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도 봄을 맞이하여 우리 마음 닦는 공부를 또 해보기로 합시다. 오늘도 보조수심결의 13번째 깨달은 후 차츰 닦는 법을 보임이라는 구절입니다. 어떤 이가 물었다. 이 이치를 깨치면 다시 계급이 없을진데 무엇 때문에 깨친 뒤에 다시 닦아 차츰 익히고 차츰 이룰 것이 있겠는가 하고 물었거든요. 보조스님이 이렇게 답하였다. 깨친 뒤에 차츰 닦는다는 이치는 이미 앞에서 충분히 설명하였는데도 그래도 의심을 풀지 못하니 거듭 설명하리라. 그대는 마음을 청정히 하여 자세히 들으라. 범부는 끝없는 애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다섯 길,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천상을 이제 다섯 길이라 했거든요. 육도에서 여기서 아수라가 빠졌죠. 아수라는 이제 축생체 아귀에 들어가니까 그냥 다섯 개로 했습니다. 다섯 길에 헤매면서 나고 죽되 나라는 관념에 굳이 집착하여 오랫동안 망상과 뒤바뀜과 종자로 훈습된 무명과 더불어 오랫동안 성품을 이루었다. 그러므로 금생에 이르러 비록 자기의 성품이 본래 비고 고요하여 부처와 다름이 없음을 단박에 깨쳤더라도 그 오랜 습기를 갑자기 버리기 어려우므로 역경과 순경을 만나면은 성내고 기뻐하며 옳다 하고 그르다 하는 생각이 불길처럼 일어났다 사라졌다 하여 밖에 대한 번뇌가 예전과 다름이 없다. 그러므로 만일 지혜로서 공부를 더하여 힘을 쓰지 않으면 어떻게 무명을 다스려 아주 쉬는 경지에 이를 수 있겠는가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견성 체험했다 하더라도 업식을 녹이는 공부를 함이 없이 꾸준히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견성 체험했다 해서 끝이 아니라 이제 거기서 비로소 공부가 실답게 참답게 시작을 하는 것과 같거든요. 그래서 함없이 해야 한다는 말은 앞구절에서 믿음의 인행 가운데서 모든 불과의 공덕이 털끝만큼도 다르지 않음을 깊이 알아야 비로소 믿음을 이룬다 하였듯이, 돈오는 뭐냐? 일체 경계 속에서 믿음의 인행, 보살만행입니다. 과 불과의 공덕이 둘이 아님을 확연히 믿어 들어간다 이거야. 그래서 신입 하거든요. 믿을 신자, 들립자. 믿어 들어가면은 어떻게 되느냐? 반드시 견성체험하게 되기 때문에 함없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앞뒤가 없는 이론상과 같아서 원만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론상을 둥글게 그려놓고 앞이 어디고 뒤가 어디냐 이거지. 없죠. 앞뒤가 없잖아요. 그와 같은 것입니다. 또 본문에 이제 전하는 말에 이르기를 단박에 깨치면은 부처와 같지만 많은 생의 습기가 깊구나. 바람은 멈추었으나 물결은 아직 출렁이고 이치는 나타났으나 망상이 그래도 침노한다 고 한 말과 같다. 우리가 이제 견성체험하면은 더 이상 닦고 자시고 할 것이 사실은 남아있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얘기해서 부처와 같다. 단박에 깨치면 부처와 같지만 하는 말이거든요. 부처와 같다 하였고, 이것이 항상 여여하지 않는 까닭에, 이게 항상 여여하면 이제 돈수해버려서 끝났죠. 이제 확철대오 한 거죠. 그런데 항상 여여하지 않는 까닭에 많은 생의 습기가 깊다 했거든요. 그래서 단박에 깨치면 부처와 같지만 많은 생의 습기가 깊구나 했다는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견성체험했다 하더라도 부지런히 닦아야 되는 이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 우리 봄을 맞이하여 여러분이 잘 부지런히 닦고 깨쳐 들어가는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또 본문에 대종고선사도 간혹 영리한 무리들은 흔히 많은 힘을 들이지 않고 이 이치를 깨닫고는 곧 쉽다는 생각을 내어 더 닦으려 하지 않다가 오랜 세월을 지나며 여전히 생사에 흘러다니면서 생사를 면치 못한다 했습니다. 하니 어찌 잠시 깨달은 바가 있다 하여 다시 닦는 일을 던져버리겠는가 했습니다. 본문에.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종고선사는 간화선의 대종장이라고 하잖아요.
말씀과 같이 이 이치를 깨닫고는 했거든요. 깨닫는다 했어요. 이 이치를 깨닫고는 곧 아주 쉽다는 생각을 내어 더 닦으려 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여기에서 깨닫는단 말은 정견, 바른 안목이 세워졌다는 말이거든요. 정견이 섰다. 그러니까 이 말은 또 지혜가 세워졌다, 지혜가 생겼다 하는 말하고 같은 거거든요. 지혜가 생겨야 정견이 서니까 바른 안목이 서야 그 안목으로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누구나 자기가 지혜가 있는 만큼 세상을 보고 살아가듯이 지혜가 생기는 것이 뭘로 생기냐면 이 세 가지로 생기거든요. 그래서 지혜를 생기는 것을 삼해라고 하거든요. 석삼자에다 지혜해자. 첫 번째가 이제 문해, 그 다음에 두 번째 사해, 수해 하거든요. 문해라는 것은 들을 문자. 문해는 이제 성인의 법문을 자주 들어서 지견이 생긴다는 소리거든요. 갑자기 지혜가 하늘에서 뚝 떨어져 생기지는 않잖아요. 자주 성인들의 법문을 들어야 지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해라고 첫 번째가 나오죠. 그래서 이게 지견이 생겨야 내가 뭐가 옳은지 그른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만 멈추지 않고 사해, 깊이, 생각사자, 지혜자 쓰거든요. 깊이 사유해봐라 이 소리거든요. 들은 법문을 깊이 자기 마음속에 사유를 하는 거죠. 참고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자기 마음 가운데 있는 본래 가지고 있는 지혜가 이렇게 흘러나오거든요. 흘러나온 그 지혜를 자기가 체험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깨달아 체험하는, 견성 체험했다 이렇게 하거든요. 이래야 이제 지혜가 분명해지죠. 이게 아르마리에 떨어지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수해 했거든요. 닦을 숫자, 지혜자. 수해는 낱낱이 일상생활에서 법문에 의지하여 실천 궁행을 하는 것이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실천 궁행하면은 뭐가 되느냐? 그걸 보고 증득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지혜는 굉장히 견고하거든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런 지혜는 삶 속에서 딱 검증이 된 것이니까. 그러므로 대스님께서 말씀하신 뜻은 그냥 여기서 이제 그러잖아요. 이치를 깨닫고는 아주 쉽다는 생각을 내어 더 닦으려 하지 않다가 이렇게 했잖아요. 그 소리가 대스님이 왜 이렇게 어렵게 우려를 하는 말씀을 하시냐면은 이치로만 알아. 실천 그 지견이 생긴 정도거든요. 이것이 거기에 머물러 버리면 그걸 보고 뭐라냐면 아르말이라고 하죠. 그래서 아주 얕고 천박한 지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문에도 들어가서 그러므로 깨달은 뒤에 오래오래 밝히고 살펴서 망념이 일어나거든 결코 따르지 말고 덜고 덜어서 더할 것이 없는데 이르러야 비로소 완전하리니. 천하의 선지식이 깨친 뒤에 모구행, 그러니까 소를 기르는 이제 모구행 행위죠. 소라는 것은 마음이 자기 마음입니다. 자기 마음의 소. 이것이 이제 이것이다 했거든요. 여기서 이제 덜고 덜어서 더할 것이 없는데 이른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우리가 이제 모든 바깥에서 다가오는 경계를 자기 자성에 놓고 놓고 놓아서 끝없이 놓아버리면은 나중에 놓고 자시고 할 것이 없는데 이르게 되거든요. 놓고 자시고 할 게 없는 것이 이제 그것이 나옵니다. 이것을 무의, 함이 없는데 이르렀다 하고 비로소 구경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비록 나중에 닦는다고 하나, 그래서 이게 닦음이 없이 닦는다는 말이거든요. 닦는다고 하나 망념은 본래 공한 것을 견성이 돈오했잖아요. 이게 공하고 심성은 본래 청정한 것임을 먼저 돈오 몰라 깨달았다. 이게 깨닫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3회 그렇게 깨닫는 겁니다. 돈오하였으므로 몰라 이제 알았다 이거지. 깨닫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뭐 길게 깨달아지는 건 아니죠. 악이 끊어도 끊은 바가 없고, 그러니까 악을 끊어도 끊은 바가 없고 선을 닦아도 닦은 바가 없나니, 이걸 보고 함이 없다는 소리죠. <clears throat> 이것이 참으로 닦고 참으로 끊는 것이다. 그러므로 말하기를 비록 갖가지 수행을 골고루 닦는다 하여도 오직 무념으로 근본을 삼는다 하였다 했거든요. 그래서 무념이란 말이 이게 참 무념으로 이제 근본이 된다는 소리죠. 무념이라서 생각이 없을 무자 생각념이니까 생각이 없다는 생각 말이잖아요. 말 그대로 하면은. 근데 여기서 돈오입도요 문론에 이제 나온 말입니다. 무념이란 뭐냐? 어떤 생각이 없습니까? 없는 것입니까? 하고 물었거든요. 그러니까 무념이란 삿된 생각이 없으며 바른 생각이 없다는 것이 아니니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삿된 생각이며 어떤 것이 바른 생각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있음을 생각하고 없음을 생각하는 것이 삿된 생각이요.
있음과 없음, 유무를 생각하지 않는 것이 바른 생각이니라. 선을 생각하고 악을 생각하는 것이 삿된 생각이며 선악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바른 생각이니라. 또 고와 락, 고통과 즐거움이죠. 생멸, 나하고 없어지는 거. 생멸, 취사, 취하고 버리고, 원친, 원수와 친하니, 증애, 애증이죠. 좋아하고 사랑하고 미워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삿된 생각이요. 고락 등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바른 생각이니라 했거든요. 다만 일체처 무심함을 알면, 일체 모든 곳에서 무심함을 스스로 알면 이것이 무념이니 무념을 얻을 때에는 자연해탈이니라. 그러므로 무념을 근본으로 삼는다 이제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무념이 뭔지를 알고 깨닫고 나서 무념을 근본으로 삼는다 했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공부를 해 나가는 방편으로 한번 삼아 보십시오. 또 본문에 규봉스님도 먼저 깨치고 뒤에 닦는 이치를 통틀어 결론하기를, 이 성품은 원래 번뇌가 없으며 번뇌가 없는 지혜의 성품이 본래 갖춰져 부처와 다름이 없음을 단박에 깨치고 그것에 의해 닦으면 그것을 최상승선이라 하고 여래의 청정한 선이라고 한다. 만일 생각 생각에 닦아 익히면, 이와 같이 닦아 익히면 저절로 차츰 백천삼매를 얻을 것이니, 달마스님의 문화에서 계속해 서로 전해오는 것이 바로 이 선이다 라고 하였다. 여기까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최상승선이라고 하고 여래청정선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우리 지금 공부로 따지면 조사선으로 이제 귀결됩니다. 조사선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조사선은 부처님 이후 인도의 28대조까지 이제 조사스님이 누구냐면 이제 중국 선종의 초조, 선종 초조가 이제 보리 달마 스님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2조 달마, 3조, 1조 달마, 2조 혜가, 3조 성찬, 4조 도신, 5조 홍인, 6조 혜능해서 그때부터 쭉 펼쳐나가죠.
그래서 이게 조사라는 것은 뭐냐? 부처님으로부터 면면이 전해져 내려오는 부처님의 마음, 심인을 체득하여 후학들을 깨달음으로 이끌어주는 선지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조사선은 본래 부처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아 단박에 깨치는 이제 돈오선입니다. 몰라 깨닫는다 해서 돈오하거든요. 깨달은 선지식이 제자들과 일상 속에서 주고받는 말과 행과 뜻이 그대로 선문답으로 제시됐거든요. 그게 이제 1700 공안도 되고 모든 조사 어록이 되거든요. 제시되어 그 자리에서 단박에 깨치기도 하고, 이게 이제 언하변호라고 하죠. 말 아래 그냥 곧장 깨달은 것을 단박에 깨치기도 하고 참고하여 깨치기도 하는 까닭입니다. 조사선은 일상의 일체 존재들이 모두 본래 부처이며 이미 다 그대로 완전한 본래 성불을 말합니다. 중생의 자리에서 부처를 이루는 것이 아니고 부처의 자리에서 자신이 본래 부처임을 확인하는 이제 작업이거든요. 그러므로 이제 조사선의 특징을 이제 단적으로 나타내는 이제 게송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교외별전 불입문자 직진심 견성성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불자들은 많이 다 아시는 부분이죠. 교외별전 불입문자라는 것은 문자를 세우지 않고 교 밖에 따로 전하는 가르침이다 했는데, 이 말은 문자와 경전이 나온 자리가 어디인가? 곧 자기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으로부터 쫓아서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본래 부처임을 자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수행의 핵심입니다. 공부의 핵심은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임제록에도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오늘날 도 배우는 사람의 병이 어디 있느냐, 이 소리. 왜 깨닫지 못하느냐, 이런 얘기죠. 그래놓고 스스로 대답하기를 병은 스스로를 믿지 않는 데 있다 그러거든요. 자기가 본래 부처라는 것을 믿지 않는 여기에 있다는 거죠. 하였습니다. 또 이제 직진심 견성성불이라는 말은 곧바로 직지, 사람의 마음을 곧바로 가리켜서 견성성불하게 된다는 이제 말이잖아요. 여기서 사람의 마음을 곧바로 가리킨다는 것은 내가 본래 누구인지 자각한다는 것이거든요.
경계를 대적하며 모든 유위의 인과를 믿지 않고, 경계가 닥쳐올 때 모든 유위의 인과를 믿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가 본래 부처라는 것만을 믿는 마음, 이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되면 반드시 견성체험하게 되어 있거든요. 성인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분명하고 분명합니다. 스스로 믿지 않아서 그렇지. 견성하여 성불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임제록에서 또 뭐라고 하냐면은, 지금 불법을 배우는 사람은 참다운 바른 견해를 구하지 않으면 안 된다 했거든요. 진정견해. 만약 참다운 바른 견해를 얻게 되면 생사에 물들지 않고 가고 머뭄의 자유로와 수승함을 구하고자 하지 않아도 스스로 수승함에 이른다. 수승한다는 것은 견성체험한다는 말이죠. 했습니다. 곧 어떤 형식과 절차와 순서도 필요치 않고 그대로 사람의 마음을 가리켜서 믿어 들어간다. 이게 믿어 들어가면 곧장 받아들이면 견성하게 되고, 견성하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성불의 길이 열리고 성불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별전, 불입문자, 직진심, 견성성불, 이게 가장 조사선의 아주 특징입니다. 따라서 조사선은 일상생활 속에서 깨달은 선지식이 제자들과 주고받는 문답을 통해 깨달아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조사스님이 안 계시잖아요. 그런데 어록에 다 계시거든요. 그 어록의 문자 속에 항상 그 조사스님의 마음이 온통 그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믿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행주자 어묵동정, 우리 일상생활입니다. 일체처 일체시, 일체 어느 곳이든지 시공과 시공이죠. 시간과 공간 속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수행할 수 있는 생활선이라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오늘 이걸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거리가 될 것입니다. 또 본문에 돈오와 점수의 이치는 마치 수레의 두 바퀴와 같아서, 그래서 돈오라는 것은 이제 뭘로 깨닫는 거고, 점수는 점차 점차 닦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돈오 하면, 돈오는 사실은 이제 깨달으면 돈오거든요. 그냥 점차 점차 깨달아지는 게 없죠. 우리가 마치 이제 동굴에 불을 그냥 탁 켜면은 단숨에 밝아지듯이 그게 점차 점차 밝아지지는 않거든요. 이제 그런 것을 이제 돈오라고 합니다. 돈오해서, 근데 이제 돈오 돈수인데, 이제 사실은 돈오하면은 돈수거든요. 더 이상 어둠이 남아 있질 않지요. 밝음이 온통 밝음이지요. 그러니까 돈오 돈수인데, 이제 업식이 항상 두터우니까 그 업식이 남아서 여여, 그게 이제 항상 밝음이 여여하지 않기 때문에 낱낱이 업식을 녹이는 공부를 해야 되니까 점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돈오 점수의 이치는 마치 근데 이것은 수레의 두 바퀴와 같아서 하나가 없어도 안 되는 것이다. 어떤 이는 선악의 성품이 공한 것임을 알지 못하고 굳게 앉아 움직이지 않으면서 몸과 마음을 눌러 억제하기를 마치 돌로 풀을 누르듯이 하는 것으로서 마음을 닦는다 한다. 그러나 그것은 큰 미혹이다. 그러므로 이제 말하기를 성문들은 마음의 미혹을 끊지만은 그 끊으려는 마음이 바로 도적이다 하였다. 다만 살생과 도둑질과 음행과 거짓말 등이 성품으로부터 일어나는 줄을 자세히 관찰하기만 하면 일어나도 일어남이 없는 것이어서 그 자리가 곧 고요한 것이니 어찌 다시 끊을 필요가 있겠는가 하였다. 여기에서 이제 다만 살생과 도둑질과 음행과 거짓말 등이 성품으로부터 쫓아서 나오는 줄 알면, 자세히 관찰하기만 알면 일어나도 일어나는 것이 없는 것이어서 그 자리가 곧 고요한 것이다 했잖아요. 이 말은 자기 마음 가운데서 일어나는 악마 같은 마음이 일어나잖아요. 지옥, 아귀, 축생, 인간수라, 천상이 다 자기 마음 가운데 있으니까 업식이. 그러니까 악마 같은 마음이 드러나면 이게 두려워하고 이래가지고 나는 어느 세월에 공부하나 하고 자기를 탓을 하잖아요. 그러지 말고 그 악마 같은 마음이 일어나더라도 두려워해서 이것을 없애려고 발버둥 치거든요. 없애려고 하지 마라. 이것이 어디로부터 나왔는지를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된다 이게야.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아까 여기 있었잖아요. 성품으로부터 일어난 줄 알면 된다. 성품이 나서 자기 마음 본래 부처로부터 나온 거야. 진리로부터 쫓아서 나온 것입니다. 왜 나왔을까? 지혜를 가르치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나온 자리에다가 그래서 다시 되돌려 놔버리면은 본래 공한 자리니까 본래 없게 되거든요. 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깨달음이 더딜까 두려워해라. 이렇게 하였으며 또 말하기를 망념이 일어나면은 곧 깨달으라. 깨달으면 곧 없어지리라. 또 이렇게 또 어떤 또 큰 스님은 이렇게 또 말씀하셨고, 그러므로 깨달은 사람의 처지에서는 분상에서는 비록 밖에 대한 객진번뇌가 있더라도 그것은 모두가 최상의 맛이 된다. 최상의 맛이라는 것은 여기서 지혜를 얘기하는 겁니다. 깨닫는 거.
여기서 깨달음이라는 것은 뭐냐? 오직 깨달으라 했잖아요. 앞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뒷생각이 빨리 깨달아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깨달음이라는 것은 자기가 본래 부처라는 것을 아는 거죠. 믿는 것이고. 그래서 거기다 다시 되돌려 놔버리면은 번뇌가 그대로 보리로 화해버리는 까닭에 이제 이걸 깨달음이라 하거든요. 이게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최상의 맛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미혹이 본래 없음을 관하면, 미혹이라는 것이 본래 공에서 실체하지 않거든요. 허공꽃과 같이 같은 삼계가, 욕계색계 무색계 삼계가 바람이 연기를 거두는 것과 같이 쓰러져 버리고 헛개비와 같은 육진이 끓는 물에 얼음 녹듯이 하리라. 만일 이와 같이 생각마다, 생각 생각마다 닦아 익히면, 익히어 살피기를 잊지 않고 선정과 지혜를 고루 가지면, 우리가 공부가 이제 선정과 지혜로 공부를 하잖아요. 사랑하거나 미워하는 마음이 저절로 이렇게 얇아지거든요. 그 다음에 자비와 지혜가 저절로 밝아지며, 저절로란 말이 참 중요하죠. 죄업이 저절로 끊어지고 공덕이 저절로 늘어나거든요. 번뇌가 다할 때 생사가 곧 끊어질 것이다. 만일 미세한 번뇌가 영원히 끊어지고 원각의 큰 지혜가 환하게 홀로 있으면 곧 1100억의 화신을 나타내어 시방세계 안에서 중생들의 정성에 감동되는 대로, 감응하는 거죠. 감응하는 대로 응해 주리니, 그것은 마치 달이 허공에 하늘에 떠 있지만 그 달이, 그 달 그림자죠. 달이 온갖 물에 두루 비치는 것 같다 이게야. 응용이 무궁하고 인연이 있는 중생을 지도하면서 즐거워 근심이 없으므로 크게 깨달은 세존, 부처님 세존이라고 하느니라 이렇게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깨달아서 이렇게 작용하고 이와 같이 실천하면 부처님 세존, 깨달은 부처님 세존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이제 걸어가는 것이 우리가 부처님께서 출가하고 열반하고 열반 지혜를 우리가 임하는 그 마음 자세입니다. 그렇게 같이 도반으로 우리가 그렇게 뚜벅뚜벅 같이 걸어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